루디님!
에반, 돌아왔는가? <coughs> 꼴사나운 모습을 보이는군.
세상에, 이런 끔찍한 저주를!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저주가 아니야.
크리스님은 복수자의 지옥으로 돌아갔습니까?
그래. <clears throat> 내가 자네를 급히 부른 건 크리스의 군대를 저지하는 걸 도와달라고 할 셈이었다네. 하지만 이젠 다른 것을 부탁해야겠군.
다른 것이요?
크리스의 말에 의하면 현재 세븐 나이츠들의 몸에는 파괴의 파편이 있어서 그 힘 때문에 서로 충돌할 거라더군. 곧 전쟁이 벌어질 거야.
크리스님이 거짓말을 한 게 아닐까요? 세븐나이츠가 파괴의 파편을 지니고 있다니요.
아닐세. 실제로 나도 크리스와 비슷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지. 그리고 전쟁에 대해서도 자네가 떠난 이후에 전 지역에서 불미스러운 소식들이 끊이지가 않았네. 사방에서 본 적 없던 몬스터들이 나타나고 기존에 비교적 조용했던 몬스터들도 점점 흉포해져 인간을 노리기 시작했네.
네, 저도 본 적이 있어요. 오크, 클레오, 무리를 이룬 녀석들은 인간 마을을 노리기까지 하더군요.
그보다 나쁜 것은 세븐 나이츠들이 대립하기 시작했단 걸세. 아일린과 레이첼은 서로 전쟁을 준비하고 있네. 제이브는 어릴 때 버려졌기에 인간에 대한 미움을 갖고 있어 어떤 일을 계기로 그 분노가 터질지 몰라. 스파이크는 스스로 폭군이라 칭하고 라니아를 쓰러뜨려 눈보라의 대지를 자신의 영토로 만들려 하고 있다네. 그리고 델론즈는 아직 움직임은 없지만 세븐 나이츠 중 가장 위험한 자야. 이미 뭔가를 꾸미고 있을지도. 결국 크리스의 말이 맞아. 아스드 대륙 전체가 전쟁의 불길에 삼켜지게 될 걸세.
루디님,
막아야 하네, 에반. 내가 지금 쉴 때가 아니야.
안 돼요, 루디님. 우선 저주를 치료해야 해요.
신이시여, 이런 시기에. 에반, 아까 내가 말한 다른 부탁이란 바로 날 대신해서 전쟁을 막아달란 거네.
제가요? 전 아무런 힘도 없는 모험가일 뿐이에요. 이미 복수자의 지옥에서 제 무모한 판단 때문에 동료들을 위험에 빠뜨렸어요.
자네에겐 사람을 설득시키고 동료로 만드는 능력이 있지.
실제로 여기 이렇게 자네와 함께 해주는 동료들이 있지 않은가? 어느 나라에도 속하지 않는 자네와 뜻이 같은 자들을 모아서 에반 원정대를 만들게. 그리고 전쟁을 막는 거야.
에반 원정대?
나와 아라곤이 자네를 지원할 걸세.
분부만 내려주십시오.
일단은 포디나로 먼저 가주게. 아일린과 레이첼을 설득해야만 해.